안녕하십니까. 머니헌트 오늘의 구십 초 종목 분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차트신동님의 폴라리스세원입니다. 차트신동님은 대신증권 십이 년 경력으로 우량주 발굴의 전문가이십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동사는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설립되었으며 자동차용 공두 부품, 합성사 사업부, 화학사업부 총 세 개 사업부 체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국내 주요 거래처로는 한온시스템, 덴소 등이 있으며 국외 수출 거래선으로는 보슈, 게이츠 등이 있고 최근 완성차 업체들의 부품 구매 추세가 급격히 다국적화되어감에 따라 부품 업체들도 다각적인 해외 시장 개척이 중요한 성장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시면 십칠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 폴라리스세원은 올해 이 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 사백팔십사억 원, 영업이익 삼십구억 원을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이백이십구 퍼센트, 오백팔십구 퍼센트 증가한 실적입니다. 같은 기간 연결 기준 순이익은 오십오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습니다.
더 커질 수 있으려나?
포드 등의 전기차 전환과 물류 이동의 제한 해지 등으로 오히려 하반기부터는 큰 성장성을 보일 수 있어 차트를 보시면
와, 최대 실적인데 주가는 바닥이네.
일봉상에서도 쌍바닥을 찍고 오르는 형태가 확연하고 실적에 대한 가시성에 대한 인정, 수급이 조금만 붙어준다면 크게 튈 수 있습니다. 벌써 일 분 시간이 다 됐네요. 자세한 분석 내용과 추천 대응은 무료 투자정보 플랫폼 머니헌트 앱에서 확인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